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수학과 수채쌤입니다. 수학과 이거나와 시리즈 교하고 일 학년 맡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교하고 일 학년 시험문제 분석하고 유사문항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사 일차 십사 번 기출문제를 들고 온 열린학원 수채쌤입니다. 어, 십사 번 문제는 여러분 바로 보이시죠? 복소수의 거듭제곱에 대한 성질, 특히 i에 대한 성질을 물어보고 있네요. 이런 거 있으면 먼저 제곱을 하라고 들으셨죠? 어떤 선생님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거 있으면 먼저 제곱을 하는 거죠. 이렇게 가르쳐 주셨을 거예요. 아니면 유리화를 하라고 하는데 유리화가 유리한 경우도 있고, 그쵸? 그 다음에 제곱이 있을 땐 제곱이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 제곱을 해서 풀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너무 유명한 문제이기 때문에 바로 유사문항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유사문항을 보시면 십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이런 모양이 나왔죠? 여러분 기출 문제랑 매우 유사한 문항입니다. 얘를 제곱을 먼저 하게 되면 뭐 일 플러스 i가 이 아이가 되는 걸 여러분 금방 아실 수 있고요. 이 아이를 n제곱하게 되면 이의 n제곱, 뭐 i의 n제곱해서 이의 n제곱이 약분이 되겠죠? 결국은 i의 n제곱만 남게 됩니다. i의 n제곱에 대하여 그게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경우 이 녀석을 해결하라는 거죠. 자, 여러분이 한번 직접 손으로 풀어보시고 조금 이따가 선생님하고 해설을 같이 보실까요? 자, 풀어보셨죠, 여러분? 그러면 같이 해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설을 보시면 제곱을 먼저 하라 그랬죠. 이렇게 제곱을 하게 되면 요 녀석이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하면 일, i제곱은 마이너스 일, 이게 사라져서 이 아이 가운데 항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n제곱, n제곱 묶어주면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이가 약분돼서 i의 n제곱이다. 그러면 여러분 마이너스 일 나오려면 i n제곱에 n이 어떤 성질이 있었죠? 네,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가 남는 녀석들이 바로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녀석이죠. 자, 그래서 십 이하의 자연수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가 되는 거, 요런 꼴로 표현한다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이런 n의 값들을 직접 여러분 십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찾아보면 나머지가 이인 거 이부터 육, 십, 세 개가 되겠죠. 얘네들의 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답은 열여덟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유사문항, 예상문항을 한번 다 같이 보시죠.
짠! 이게 바로 예상 문항입니다. 이 예상 문항은 여러분 역수하고 i의 거듭 제곱들, 이 녀석들의 규칙성, 얘네들이 가질 수 있는 뭐 함수값의 개수들, 이렇게도 나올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요 녀석을 만족시키는 z가 토탈 몇 가지냐 이런 문제가 나오면 i의 주기성이 사라는 걸 이용을 해서 얘네들을 직접 네 제곱까지는 해보시는 거예요. 일을 넣어보고 이를 넣어보고 삼을 넣어보고 사를 넣어보고, 그리고 마지막 확인 오를 넣었을 때 진짜 일을 넣은 거랑 값이 똑같이 나오는지 확인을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는 자주 들어서 아시겠지만 한번 직접 풀어보시고요. 저는 바로 해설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해설도 보시면요, 여러분, 어, 얘네들이 i가 나올 수도 있고 일을 넣은 거죠, n에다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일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직접 이 경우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해가지고 모두 직접 계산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네 개의 값이 과연 어떤 값들이 나오는지 구해보자. 이렇게 구해보니까 i일 때는 얘가 i분의 일이면 위아래 i를 곱해서 i 제곱되니까 마이너스 i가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아하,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을 더하면 얘는 영이 되겠구나. 자, 그 다음엔 나머지가 사로 나눌 때 이인 것들은 둘 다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 되겠구나. 그러면 세제곱 눈치채셨습니까? 세제곱도 얘가 마이너스 i면 요번엔 얘가 i겠죠? 그래서 더하면 영이 되겠구나. 그 다음엔 네 제곱에 해당하는 것들, 얘는 둘 다 일이니까 얘는 이가 되겠구나. 그래서 더 이상 이제 다른 값들은 나오지 않기 때문에 in제곱 더하기 역수 in제곱분의 일, 얘네들은 세 가지 값 요 녀석들 중에서 나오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상 십사 일차 교하고 이거나와 해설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